제가 열아홉 살 때 겪었던 일입니다. 전 낚시를 무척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 낚시를 많이 다녔습니다. 하루는 혼자 간단히 채비를 해서 자전거를 타고 화성 인근의 저수지로 향했습니다. 점심 무렵이 다 되어서 도착한 그곳은 아버지와 저만 알고 있는 낚시 포인트였습니다. 전 컵라면을 먹은 후 낚싯대를 펼쳤고 얼마 되지 않아 대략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붕어를 낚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 일곱 시가 되자 주변이 슬슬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전 끼니를 대충 때운 후 밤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인기척이 느껴져서 뒤를 돌아보니 어떤 아저씨 한 분이 말을 걸었습니다.
어이 학생, 좀 잡았어?
아, 예.
난 저기 저쪽에 자리 깔았는데 여태 두 마리 낚았다, 야.
그렇게 경계심을 푼 저는 아저씨와 낚시에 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밤 열한 시 무렵.
나도 이제 손맛 좀 보러 가야겠네. 고기 많이 잡아.
그렇게 아저씨가 가시고 여유롭게 한두 마리 고기를 낚으니 정말 재밌더군요. 그러다 조금 심심해서 친구랑 통화를 했는데 녀석이 밤낚시를 하면 물귀신이 나온다는 둥 시체를 건진다는 둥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때 찌가 위로 훅 올라오다가 내려가는 모습에 전 급히 전화를 끊었고 낚싯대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좀 이상했습니다. 물고기가 낚은 거라면 고기가 마구 요동을 치며 왔다 갔다 할 텐데 낚싯대가 휘어지기만 할 뿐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겁니다. 저는 있는 힘껏 낚싯대를 잡아당겼고 그것이 제 앞으로 다가온 순간 소리를 지르며 뒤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제가 낚은 것은 고기가 아니라 사람의 시체였던 것입니다. 온몸이 덜덜 떨리면서 다리에 힘이 쫙 풀려버린 저는 기다시피 해서 아까 보았던 아저씨가 있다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불러봐도 불과 오 분 거리에 있다고 하셨던 아저씨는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전 곧장 경찰에 신고를 했고 잠시 후 출동한 경찰분과 함께 제가 자리를 깔아둔 곳으로 갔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시체는 아까 보았던 그 아저씨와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전 그 길로 경찰서에 가서 진술서를 썼고 그로부터 사 일 뒤에 그분이 실종신고가 되어 있었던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낚시를 간다며 집을 나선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아내분이 신고를 하셨더군요.
저녁 무렵에 만났던 아저씨가 저에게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어렴풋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래, 고기 많이 잡어. 나도, 나도 건져줘.
어쩌면 아저씨는 저에게 도움을 청하러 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의 기억이 결국 트라우마로 남아서 사 년 동안은 아예 낚싯대를 잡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밝은 낮에만 간간히 낚시를 다니고 있죠. 모두들 밤낚시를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고인이 되신 그 아저씨의 명복을 빕니다.